자, 일 번 문제. 혹시 프린트 되나? 아, 저 있네. 자, 일 번 문제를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느 행사장에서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진행자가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려고 한다라고 돼 있어. 자, 이게 블랙라벨이지만 이 문제는 센 C 단계 정도에서 나올 수도 있는 문제야. 이 문제는. 자, 어떻게 돼 있냐면 첫 번째 가지고 있는 아이에게는 가지고 있는 사탕이 이십분의 일과 한 개를 더 준다라고 돼 있잖아. 두 번째 아이에게는 첫 번째 아이에게 주고 남은 사탕이 이십분의 일과 두 개를 더 준다. 세 번째 남은 아이에게는 두 번째 아이에게 주고 남은 사탕이 이십분의 일과 세 개를 더 준다라고 돼 있어. 진행자가 가지고 있는 사탕을 남김없이 전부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아이들이 받은 사탕의 개수는 모두 같았다라고 돼 있어. 여기다 줄을 그어야 돼. 모두 같았다. 모두 같았다. 거기다 줄을 그어. 자, 사탕의 개수가 몇 개니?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, 이거 와봐, 이거. 자, 첫 번째. 첫 번째 아이가 받은 사탕은 첫 번째, 전체를 우리는 뭐라고 둔다? 전체를 X라고 둬. 그럼 첫 번째 학생은 어떻게 돼? 첫 번째 학생. 전체 사탕의 이십분의 일과 한 개를 더 준다. 요렇게 받았잖아. 첫 번째 학생이. 문제는 두 번째야. 자, 어떻게 된다? 남은 사탕에다 줄을 그어야 되지. 남은 사탕에. 두 번째 학생 뒤에 남은 사탕에다 줄을 그어. 그럼 일단 두 번째 학생을 줄 때 풀기 전에 뭐가 된다? 남은 사탕의 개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이 남은 사탕의 개수를 어떻게 구할까라는 거야. 어떻게 구할까? 쉽잖아. 전체에서 첫 번째 학생에게 주, 준 걸 빼버리면 남은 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? 전체 X에서 첫 번째 학생에게 주고, 맞지? 빼면은 이게 어떻게 돼? 남은 사탕이 되잖아. 남은 사탕. 오케이? 남은 사탕이 되잖아. 맞니? 이거에 또 뭐를 주고? 똑같이 이거에 이십분의 일을 주고 그 다음 또 어떻게 된다? 몇 개를 더 준다? 두 개를 더 준다라고 했어. 자, <clears throat> 과연 세 번째 학생도 식을 세울 필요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봐야 돼. 여기서 세 번째 학생도 줄 걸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? 우리가 모르는 문자는 몇 개밖에 없어. 한 개밖에 없잖아. X 하나밖에. 맞니? 문자를 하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식을 굳이 두 개 이상을 가져갈 필요가 없어. 식 나와 안 나와? 첫 번째 받은 학생의 사탕과 두 번째 받은 학생의 사탕의 개수가 서로 어때? 같잖아. 같다는 거에서 풀어버리면 된다. 되겠어? 이래 풀면 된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, 이 번 문제도 한번 보자. 이 번 문제. <clears throat> 자, 이번 문제를 한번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트라이슬론은 라틴어로 세 가지, 이 tri라고 읽어도 되나? 경기 야 합성어이다. 자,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한 어느 선수 기록이 이 두 시간 삼십 분이래. 자, 두 시간 삼십 분이야. 일단 총 걸린 시간이 두 시간 삼십 분이야. 맞니? 이 이 번은 좀 쉬워. 이 번은 좀 쉽다. 보면은 이 경기에 참가하는 동안 소모된 총 열량은 천팔백삼십 킬로칼로리래. 아이고야, 많이도 썼네. 천삼백삼십 킬로칼로리이다. 수영 경기와 마라톤 경기. 자, 수영과 마라톤에서 사용한 시간의 비가 이 대 삼이래. 자, 이 대 삼이래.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거지. 문자를 최대한 줄여야 되겠지. 맞니? 문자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수영을 이 엑스라고 두면은 마라톤은 뭐가 된다? 삼 엑스가 돼. 맞지? 수영, 마라톤, 그 다음 뭐니? 사이클링이지, 사이클링. 그럼 이제 사이클링이 문제잖아, 사이클링. 사이클링을 어떻게 할까라는 거지. 어떻게 하면 될까? 지금 사용한 시간의 비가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이 X를 시간으로 보면은 좀 피곤하겠지. 맞지? 피곤할 거 아니야. 작게 나오니까. 맞지? 그래서 X분이라고 하면은 총 시간이 얼마니? 총 시간이 백오십 분 아니야. 백오십 분. 맞니? 그러면 우리가 사이클에서 사용하게 되는 시간은 어떻게 된다? 백오십에서 뭐니? 요 두 개를 더한 오 엑스를 뺀 게 사이클에 사용한 시간이야. 이해되겠어? 이해되겠니? 그렇게 해서 풀면 됩니다. 알겠어? 한번 풀어봐. 일 번, 이 번.